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이 밝았습니다. 네, 월요일 출근길이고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보고 창문을 살짝 열었더니 후끈한 열기로 시작하는 오늘도 많이 덥다고 합니다. 네, 무더위 속에서 또 안전하게 하루 잘 시작하시고 주어진 월요일 하루 잘 보낼 수 있기를 또 소망하고 바라면서 또 휴가 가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도 안전하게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활기찬 하루 시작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점심 먹으러 왔는데 와, 원두막 너무 뜨겁네요. 지금. 그래서 이거 밥을 먹고 계속 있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gasps> 이렇게 더울 줄이야. 너무너무 덥습니다. 하여튼 매미 소리 들리시죠? 와, 여러분 오후 시간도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오후 또 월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퇴근 시간이 되어서 퇴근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차량 온도는 삼십칠 도가 찍혀 있고, 어, 오늘 정말 태양이 엄청 뜨거운 날입니다. 네, 오늘 이제 하루 근무 잘 마쳤고요. 오늘은 그래도 야외에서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어, 너무 감사했고 <laughs> 오늘도 저녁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또 손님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오랜만에, 어, 만나는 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신 거 감사하고, 또 자녀들 오늘 정형외과 갔다 왔는데 혹시나 여기 쇄골 쪽에 다쳐서 문제가 있을까 했는데 뭐 다행히 괜찮다. 근데 좀 조심 주의해야 된다. 통증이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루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고 평안하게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와.
제이가 커팅이야, 제이가 커팅.